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선한 눈을 선택합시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 하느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패하게 하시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여러 문제들을 만나게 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아마 선택의 문제일 것입니다. 무엇을 선택해야 하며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는 늘 우리 인생의 고민거리이고 괴로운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잠언이라고 하는 말씀은 바로 이 선택의 문제들에 대한 조언을 주는 교훈의 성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이 올바른 선택이며 무엇이 내가 기뻐해야 할 선택인가를 잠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조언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채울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이들을 돕는 데 내 것을 사용할 것인지 선택해야 되고 결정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기본적인 욕구를 채우는 것이고 타인을 위한 것은 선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둘 중에 무엇을 우선적으로 선택해야 할까요? 늘 이 두 가지가 고민이 되며 우리 인생에서 끊임없는 내면의 싸움의 문제로 생겨나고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기본적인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우리의 심리적인 문제가 생긴다라고 말합니다. 고대 지혜자들은 덕을 베풀라라고 말합니다. 덕을 베풀면 결코 외롭지 않다라고 가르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와 같은 교훈과 지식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욕구를 먼저 채울 것인가, 남에게 베풀 것인가를 두고 선택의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내가 내 욕심에 맞춰 쓰려고 하는 것에는 기본적으로 내가 가진 것이 내 소유라고 하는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서의 말씀은 내가 가진 것이라 할지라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창조 가운데 있었으며 가난하고 부한 문제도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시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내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욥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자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사실 욥은 모든 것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이유가 어찌됐든지 간에 한순간에 욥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재산도 사라지며 가정도 깨어졌고 자신의 건강마저도 악화되었습니다. 한순간에 자신이 가졌던 모든 것이 다 사라져버리는 아픔을 경험하였습니다. 하지만 욥기의 마지막에 보면 또한 한순간에 두 배가 되는 축복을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신 분도 여호와이시며 가져가시는 분도 여호와이심을 욥기서 전체를 통하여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아무리 애를 쓰고 부자가 되려고 아껴도 선택의 실패로 인하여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전전긍긍하지 않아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다 보면 필요한 것, 쓸 것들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한 어리석은 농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열심히 일하고 수확하여 많은 것을 거두어 그날 밤에 잔치를 벌이고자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아무리 우리가 노력하고 아무리 우리가 모으고 아무리 우리가 수고하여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지 아니하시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이론으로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매우 어려운 문제입니다. 나를 위해서 재물을 사용할 것인지 다른 이들에게 나누어 줄 것인지는 매우 복잡하고 갈등이 되는 선택의 문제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것을 선택하라 라고 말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아멘.
잠언 이십이 장 구 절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택의 권한을 줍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바로 선한 눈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내 욕구를 채우기보다 어려운 이들에게 나누어 주라는 말씀입니다. 선한 눈 베풀어 주고 인자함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는 삶을 의미합니다. 내가 선한 눈을 가지고 다른 이들에게 나누어 주고 관심을 가질 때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며 내가 행한 대로 복주시고 갚아주실 것입니다. 언제나 선택이라는 문제는 우리의 삶을 참 곤란하게 만듭니다. 금과 은을 선택할 것인가, 선한 눈을 선택할 것인가. 우리는 오늘도 이 새벽에 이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오늘 하루 무엇을 선택하고 살아가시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을 통하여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선한 눈을 선택하되 즐거운 마음, 기쁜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사랑해 주시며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선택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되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선한 눈으로 자비와 사랑과 인자함을 베푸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선한 눈으로 베풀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으로 갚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날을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선택해야 하지만, 그러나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선한 눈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선한 눈을 가지고자 선택하오니 이 결단이 무너지지 않도록 오늘도 내가 만나는 이들에게 베풀고 인자함을 나타내며 관심을 표현하는 복된 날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선한 눈을 가진 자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갚아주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한 눈으로 사랑을 베풀게 하소서. 우리나라를 안정시켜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말씀 위에 든든히 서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